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이월의 첫날인 이월 일일입니다. 오늘 목요일 이 하루도 하나님 영광 위에 사는 여러분 되시고 참으로 아버지의 뜻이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이 땅에 펼쳐지고 또 이루어지는 그런 한 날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한 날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다. 자, 기도하고 오늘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저희들 지켜주시고 또 이렇게 좋은 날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한 날도 하나님 영광 위에 살게 하시고 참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날 되고 아버지 앞에 기억되고 의미 있는 모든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하나님께 모든 영광 드리고 또 이 시간도 말씀을 통해서 하루를 엽니다. 이 하루도 말씀을 통해 은혜 받게 하시고 또 말씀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지배하는 감정이 아니라 말씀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찬송 한 잔 드리고 함께 우리 말씀 묵상합시다. 어제 수예배 때 계속 불렀었던 우리 소원대로 이루리라. 아, 참 좋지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공하고 또 잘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 그런 마음으로 이 찬양을 함께 주님 앞에 부르기를, 부르기를 원합니다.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 반드시 성공하리라. 내 소원대로 이루어지리라. 내 기도대로 응답이 되리라. 내 믿음대로 이루어지리라. 하나님이 도와주시니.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 반드시 성공하리라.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된 자 반드시 축복하리라. 내 자녀에게 축복이 있으리라. 내 가정 안에 평안이 있으리라. 내 하는 일이 뜻대로 되리라. 하나님이 축복하시리. 하나님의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된 자 반드시 축복하리라. 오늘 이 한 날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우리 초읍제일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성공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 반드시 성공하리라. 소원대로 이루어지리라. 내 기도대로 응답이 되리라. 내 믿음대로 이루어지리라. 하나님이 도와주시리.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 반드시 성공하리라. 내 자녀에게 축복이 있으리라. 내 가정 안에 평안이 있으리라. 내 하는 일이 뜻대로 되리라. 하나님이 축복하시리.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된 자 반드시 축복하리라. 반드시 승리하리라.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가사의 말씀대로 너무 좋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정말 말씀대로 행하고 또 감동을 따라 행하고 자, 우리 주를 기쁘시게 할 때 반드시 하나님도 우리를 성공시키고 우리의 자녀들의 잘되고 또 가정 안에는 평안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찬양의 가사처럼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오늘 함께 우리 말씀 묵상하실 본문은 우리 사무엘상 우리 이십칠 장입니다. 일 절부터 오늘 칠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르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갈과 함께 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서 이르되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일 년 사 개월이었더라. 아멘. 예, 오늘 이십칠 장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이십육 장까지 해서 한번 또 다윗과 사울의 이야기가 나왔고, 그리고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었지만 또 죽이지 아니하고 이렇게 또 잘 헤어졌던 그런 장면을 봅니다. 그래서 자기 길을 갔다고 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칠 장이 시작되는데, 오늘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렇게 시작이 되지요. 이게 참 여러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어제도 수요예배 때 설교했지만은 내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든다고 그 생각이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생각의 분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생각이 누구에게로 왔는가, 나의 욕심인가, 내 생각인가, 아니면 마귀가 넣어준 생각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정말 주신 생각인가 하는 생각에 대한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쉬운 부분 아닙니다. 그래서 생각에, 자기 생각에 스스로 속아서 잘못된 행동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떤 생각이 문득 든다고 해서 바로바로 실행하면 되는 게 아니라 꼭 기도해 보시고 이 생각이 저 위로부터 왔는가, 어디에서 왔는가, 출처가 무엇인가를 점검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 다윗이 들은 이 생각 때문에 결국 이 다윗의 인생 가운데 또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를 우리는 봐야 될 겁니다. 자, 어쨌든 이 다윗이 그 마음의 생각하기를 또 생각이 난 겁니다. 그 생각이 뭐냐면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라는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다윗이 그 많은 위기를 다 넘기고 잘 살아왔는데 이때 문득 어떤 생각이냐면 내가 후일에는 훗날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그러니까 어떤 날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내가 저 사울의 손에 붙잡힐 것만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블레셋 사람들의 땅, 한마디로 외국입니다. 도피죠. 그곳으로 내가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다윗다운 생각입니까? 사실 아니거든요. 지금까지 지켜준 하나님이 앞으로도 지켜줄 것이고 또 왕의 기름 부음을 받았다면 예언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예언을 이루려면 다윗이 살아있어야 됩니까? 죽어야 됩니까? 살아있어야 왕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드는 사람이라면 이런 생각이 하면 안 되는 것이었죠. 이해됩니까? 그런데 다윗이 자기 스스로 걱정이 많이 앞섰겠죠. 두려워 인간, 다윗도 인간인지라 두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생각에는 이 가까운 유다 땅에 있으면 언제 잡힐지 모르니까 자기가 볼 때 더 안전한 땅인 저 블레셋 땅으로 들어가자. 그곳에서 피해 있으면 더 안전하지 않겠나라는 어떤 인간적인 생각을 했던 것이지요. 자, 그래서 그렇게 조리로도 생각했고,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여기까지가 이제 다윗의 어떤 자기 생각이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저 사울이 나를 찾다가 단념할 거다. 그러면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않겠나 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생각적 차원에서 끝난 게 아니라 다윗은 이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고는 실행에 옮기지요. 이 절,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 자기가 함께한 식구들이죠. 육백 명과 더불어 어디로 갔느냐? 블레셋의 오 대 도시 중에 하나인 바로 가드 땅. 그 가드의 왕이 있는데 마옥의 아들 아기스입니다. 그 아기스한테 의탁하러 이제 건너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보니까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대식구입니다, 여러분. 다 저마다 또 가족들이 있잖아요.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했다. 그 가드 땅에서 아기스 왕과 함께 거했다는 거죠. 그 동거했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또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 하였더니. 예. 또 이 부분에서 잠깐 볼 부분은 뭐냐면 이 아히노암 사람 이름이죠. 아비가일 사람 이름. 근데 자기 두 부인의 정체성에 관해서 말하고 있어요. 아히노암은 이스라엘 땅 여자, 이스라엘은 땅 이름입니다. 그 땅의 사람 아히노암이다. 그 다음에 아비가일은 나발의 아내였던 전 남편의 전 남편 이름을 말하고 있잖아요. 멍청했던 사람, 죽었던 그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갈멜은 이제 지명이죠. 갈멜 땅. 그 갈멜 땅 사람인 아비가일과 다윗이 함께했다라고 말하죠. 여러분, 사람은 그래서 자기의 출신 성분 중요하지요. 영향을 당연히 받지요. 그래서 이런 어느 땅 사람인가, 어떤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던가, 이것이 그 사람을 규정하고 있다라고는 다윗에게, 다윗이 그냥 이름만 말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사람인지라 자기가 태어난 고향의 영향, 여러 가지 그런 영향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절에 보니까 다윗의 뜻대로 우선된 것처럼 보이죠. 뭐냐면 다윗 저 외국 땅까지 가면 사울이 나를 더 이상 찾지 않을 거다 했잖아요. 근데 실제로 그대로 됐습니다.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또 어떤 사람, 계속 사울에게 때는 이 스파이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해주는 거죠. 다윗이 저 가드 땅까지 가버렸다고. 그러니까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사울이 다윗을 찾으려고 수색하지를 아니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안전하게 우선 됐잖아요. 그러나 다윗 인생 가운데 이렇게 외국 땅까지 건너가서 도망간 그 결과 그 땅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어떤 일을 당하게 되는가를 우리는 봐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좀 안정감이 왔는데 오 절에 다윗이 아기스 왕에게 부탁을 하나 드립니다. 바라건대 내가 바라는 게 있습니다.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내가 정말 당신한테 은혜를 입은 사람이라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한마디로 당신이 나를 지금 은혜 베풀려고 하면 한 가지 부탁이 있는데 지방의 소도시라도 좋으니까 도시 하나를 나에게 좀 주세요. 그곳 가서 내가 살기 원합니다. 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그 이유를 뭐라고 합니까? 지혜롭죠. 깨지요. 어찌 보면 당, 기분 좋게 하는 거죠. 당신의 종이, 오늘 여러분 다윗이 스스로를 낮춰서 뭐라고 하고 있어요? 당신의 종. 나는 아기스 왕 당신의 종입니다. 라고 표현하잖아요. 맞죠? 당신의 종이, 상대방을 엄청 높입니다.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과 함께 왕도, 한마디로 도성에 어, 왕궁에 내가 어떻게 왕이 사는 이 도시에 함께 살겠습니까? 나같이 미천한 자는 저 시골에 가서 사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하면서 자기를 멀리 좀 보내달라고 하는 거죠. 또 도시를 정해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기스 생각해 보니까 좋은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이라는 아주 작은 곳입니다. 마을. 그 시글락을 그에게, 다윗에게 주었다는 것입니다. 여기 가서 살으라고. 너희들 정착해서 살으라고. 그래서 시글락을 그에게, 다윗에게 줬습니다. 그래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했다라고 그 땅이 어떻게 해서 편입됐는지 얘기가 나오고, 그러면서 칠 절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 지방에 산 날수는 일 년 사 개월이었더라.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이 총 기간이, 이 블레셋 머문 기간이 일 년 사 개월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보고 내일 팔 절부터 함께 끝까지 볼 때 이제 여러분 이렇게 계속 예, 그렇게 해서 이 일시적인 안정이 다윗에게 온 듯해서 보입니다. 그러나 결국 다윗의 이런 인간적인 생각, 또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지 못했던 그 생각으로 인한 이런 어떤 행위들이 어떤 이제 결과를 초래하는가를 우리는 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은 뭐냐? 정말 어떤 우리가 내 삶의 여러 환경과 여건들 바라볼 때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겠냐고 라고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 그 길이 내가 볼 때는 안전해 보이는 길일 수가 있죠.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전혀 다를 수 있고 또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힘들고 어려워도 그 자리에 머무는 것을 가장 원하십니다. 그러나 인간이요, 두려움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두려움을 빨리 벗어나고 싶어서 안전적인 길을 택하는데 결국 그 길이 안정을 주느냐? 그렇지 아니하고 고통을 안겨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떤 선택을 할 때, 또 어떤 내가 결정 내릴 때 정말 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인가 아닌가를 기도해보고 헷갈리면 또 주의 종과 상의도 하고 물어도 보고 해가지고 결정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절대 내 마음대로 또 감정을 따라 어떤 걸 선택하면 그 순간에는 아무 일 없어 보여도 반드시 거기에 따른 보응을 받고 또 안 좋은 결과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생각의 분별이 있는, 정말 내 생각이 하나님께 통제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오늘 말씀 묵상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이십칠 장 말씀을 시작하면서 참으로 다윗이 어떤 생각이 들었는데 그 생각대로 행하고 마는 그런 다윗의 연약함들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이 모습을, 다윗의 모습 볼 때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들도 힘들고 어렵다고 그냥 감정적인 결정들, 우선에 편해지는 길들을 선택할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요. 그러나 뒤돌아보면 그 열매가 어떠했는가 안 봐도 아버지 하나님 얼마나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 초읍제일의 성도님들, 또 이 주의 종부터 우리 모두가 정말 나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을 쫓아가게 하시고, 정말 나의 어떤 육적인 생각들, 또 아버지 하나님 마귀가 주는 생각 속에 놀아나지 아니하도록 참으로 우리의 생각에 인쳐주시고 생각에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사 참으로 하나님 기뻐하는 생각대로 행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기름 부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생각 속에 살고 그 생각대로 행하며 사는 정말 아버지의 통제를 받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대로 살지 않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주의 종도 붙잡아 주시옵소서. 다윗과 같은 일은 실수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오늘 이 한 날도 하나님께 의탁하옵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잘 지내시고 평안하시기를 빕니다. 주 안에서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내일 아침에 말씀 묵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샬롬.